오늘은 갈매기 기계식 시계 세 가지를 빠르게 비교해드립니다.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하시면 바로 제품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갈매기 육천칠십오 가죽 스트랩 모델입니다. 오십 미터 방수의 깔끔한 비즈니스 디자인이라 데일리로 쓰기 좋습니다. 두 번째는 같은 육천칠십오 기반의 파일럿 스타일 모델입니다. 사파이어 글라스와 삼백십육 엘 스틸 케이스라 내구성이 한층 더 강해졌습니다. 세 번째는 갈매기 팔백십구 점 삼삼 육천팔십 에이치 파일럿 시리즈 신제품입니다. 야간 기능과 다기능 다이얼이 들어가 실사용성도 뛰어난 모델이에요. 세 모델 모두 자동 기계식이라 손목 움직임만으로 작동합니다. 특히 갈매기 무브먼트 특유의 부드러운 로터감이 매력적이죠. 각각 디자인과 소재 차이가 분명해서 취향에 맞춰 고르기 좋습니다. 가격 대비 완성도 높은 브랜드라 입문용으로도 추천합니다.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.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하시면 더 많은 비교 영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